설득하기 까다로운 녀석이에요. 일단 지켜보다가 다시 움직이죠.
영혼의 페이지를 펼쳐봐. 착하지? 또 봐.
이성을 잃은 건가? 다들 기다린다고.
다음엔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
부디 이 힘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우린 할 수 있어.
걱정 말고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일어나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기억은 유성이 깨어주길 기다리네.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. 세월이 긴 밤을 지켜주길. 눈 감지 마. 함께 사랑의 약속으로 향하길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부디 이 힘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고마워. 기운이 넘쳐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걱정 말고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도망칠 생각 마. 재밌게 놀자. 또 봐.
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이게 바로 영원이야. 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. 다들 기다린다고.
이런 게 마음이 새로 써내려갈 거야.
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미래는 찬란할 거예요. 햇볕을 쬐어요. 답을 받아줘. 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부디 이 힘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고마워. 기운이 넘쳐. 다음엔 장난 안 칠게. 다시 간다. 일어나. 아파.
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
좋은 꿈을 꾸게 재밌게 놀자. 걱정 말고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또 봐.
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. 다들 기다린다고. 와, 날아온 이게 바로 영원이야. 별 효과가 없네.
다시 간다.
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일어나.
좋은 아이디어야. 새로 써내려갈 거야!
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더는 장난 안 칠게. 재밌게 놀자. 또 봐.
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햇볕을 쬐어요.
정비 완료.